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BMW X1 xDrive 이십 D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최초 등록이 십사 년 십이월에 십오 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팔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우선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요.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랑 roof rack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보실게요. 엔카 진단 무사고 차량 확인되시고 전면 유리 stone chip crack 없는 깔끔한 상태네요. 본넷도 쭉 따라오시면 네, 역시나 관리 상태 매우 좋고요. 그 밑으로 범퍼 또한 스크래치 깨짐 없고요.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 보실게요. 네, 제일 먼저 휠 컨디션 매우 좋습니다. 앞쪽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네, 앞쪽 팔 점 영사로 백 퍼센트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신품급 타이어네요. 다음으로 사이드 미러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도어 쭉 보실게요. 네, 쭉 보시는 것과 같이 스크래치 문콕 없는 깔끔한 상태고요. 네, 이 열 휠 컨디션 보시면 네, 생활기스 아주 살짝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뒤쪽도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네, 뒤쪽 칠 점 육육으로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남았는데요. 신품급 타이어입니다. 후면 보실게요. 테일 램프 스크래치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보시면 네, stone chip crack 없는 깔끔한 상태네요. 트렁크 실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공간 보시면 생각보다 매우 넓고요. 깨끗하게 유지도 잘 되어 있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네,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아주 살짝씩 있네요. 이제 도어 쭉 보실게요. 네, 스크래치는 없지만 이곳에 아주 살짝 문콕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네, 다음으로 사이드 미러 보실게요. 사이드 미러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다음 보조석 앞쪽 휠이고요. 앞쪽 휠도 생활기스 아주 살짝씩 있네요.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제 실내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탑승해서 시동 걸었고요. 계기판 보시면 팔만 사천백사십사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경고등 또한 점등되지 않았습니다. 핸들 보실게요. 네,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요. 운전석과 보조석 전동 시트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있습니다. 이제 위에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더 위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네, 작동 잘 되네요. 아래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우 깔끔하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네, 후방 카메라 전방 후방 센서 또한 잘 작동하고 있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으로 운전석과 보조석 열선 시트 양쪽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밑으로 네, 메뉴, 뮤직, 라디오, 이제 내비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제 이 열로 이동해 볼게요. 네, 이제 이 열 탑승해 보았고요. 제일 먼저 파노라마 선루프 이 열 공간 또한 매우 시원하고요. 네, 앞쪽 공간 보시다시피 넓습니다. 가운데 컵홀더도 이용 가능하세요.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하고요. 엔진 쭉 보실게요. 네, 쭉 보시다시피 누유한 점 없이 매우 깔끔하고요. 엔진 소리 역시도 매우 일정합니다. 이제 하부 점검 전에 스캐너와 성능 기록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서 엔진과 미션 상태를 체크해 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상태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엔진 쪽 고장코드 감지 안됨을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실시간 엔진 구동을 확인하겠습니다. 모든 데이터 값이 정상적인 수치 범위 안에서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미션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미션 쪽도 고장코드 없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제 하부 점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상태 매우 좋고요. 네, 그 앞으로 현가장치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 보실게요. 네, 편마모 좋고요. 현가장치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제 앞쪽으로 쭉 따라오시면 배기라인 너무 좋고요. 네, 지금 보시는 곳 쪽 미션 쪽인데 저희가 전체적으로 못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쭉 보시면 누유 없는 깔끔한 상태입니다. 성능 기록부도 참고 부탁드릴게요. 앞쪽도 우측 편마모 상태 좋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좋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김 갈라짐 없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상으로 하부 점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저와 함께 BMW X1 xDrive 이십 디 모델 살펴보셨는데요. 우선 이 차량 엔카 진단 완전 무사고 차량이어서 그런지 내 외관 하부 역시도 매우 완벽하게 관리 잘 되어 있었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